함께 볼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네. 네, 오늘은 기쁨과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밖에 없는 부활주일입니다. 좀 전에 영상을 제가 짧게 함께 나눈 것은요, 이 서서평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나라가 우리나라 국적을 가진 분이 아니에요. 근데 이분이 이제 우리나라에 와서 죽을 때까지 헌신하고 봉사하는데 자기 먹고 싶은 거, 자기 입고 싶은 거 없이 돌아가실 때 아까 보셨죠? 아, 걸인에게 다, 자신이 가지고 있던 담요마저 나눠주고요. 담요 반조각과 그리고, 아, 가지고 있던 것이 동전 일곱 전, 두 혹, 가루 두 혹, 굉장히 조금밖에 없었어요. 자기의 소유가. 돌아가신 병명 또한 기가 막히죠. 영양실조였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셔, 내어서 네, 사랑했어요. 아, 우리나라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고 예, 믿을 수 있도록 그렇게 헌신을 하셨어요. 사실은 기독교인의 마인드는 원래 그래야 돼요. 사랑하고 헌신하고 희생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더 감동적이고 아름다운 이야기들이요, 우리 안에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 살아나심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오늘은. 그리고 이번 부활절은요, 아주 특별합니다. 부활절이 뭐 매번 당연히 이제 특별하지만 특별히 우리가 교회 이름을 꿈꾸는 교회로 있다가 사랑 그리고 동행교회로 이름을 바꾸고 또 가수원동에 있다가 관저동으로 이전을 하고 첫 번째 맞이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특별합니다. 그래서 이번 부활절에는 어떤 말씀을 선포하여야 하는지 기도하면서 말씀을 준비하는데, 어, 바로 지어져 가는 이 교회의 어떤 정리가 되는 이 과정 속에서 교회에 대한 어떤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셨습니다.
에베소서는 흔히 교회론이 담겨있는 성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새롭게 시작하며 첫 번째 절기를 드리는 우리 사랑 그리고 동행교회와 모든 예배자들 가운데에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고 가슴에 새겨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나 자신도 새 성전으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건강하게 세워져 가고 만들어져 갈 수 있는 귀한 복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먼저 우리는요, 이제 주 안에서 하나님의 권속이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오늘 에베소서의 기록 바로 전의 구절들을 보면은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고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하늘이나 땅인 우리로 수직적으로나 그리고 수평적으로나 화평하게 되었음을 성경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사건으로 우리는 이제부터 외국인이나 나그네들이 아니라 성도들과 동일한 천국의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제는 우리 가족이라는 거예요. 겉으로 보면 외국인일 수도 있고 그냥 지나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 그리고 동행교회에 속한 우리 모두는, 그리고 이 교회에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에 잠시라도 함께하는 사람이 있으면은요, 하나님 안에서 가족이라는 마음으로 섬기고 사랑하고 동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가족은요, 요즘엔 좀 많이 달라졌다고 하지만은요, 그래도요, 가족은요, 다른 데보다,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보다 계산이 없어요. 가족은요, 먼저 나설 줄 알아요. 먼저 품어줄 줄 알아요. 제가 힘든 일을 몇 차례 그냥 연거푸서 겪다 보니까 느끼는 게요, 가족이 최고예요. 정말 힘이 되더라고요. 어, 예전에 시트콤 중에서 하이킥이라는 시리즈가 있었는데요. 어, 그 하이킥에 보면, 하이킥 쓰리에 보면은 면접을 보는데 연예인의 그 백진희 씨가 이제 면접을 봐요. 근데 거기에서 면접을 보는데 가족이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요, 일본의 어떤 인물을 드러내면서 가족에 대한 유명한 말을 딱 해요. 근데 그 질문을 그대로 또 가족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백진희 씨한테 한 번 더 물어요. 근데 거기서 대답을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그게 아직도 막 기억이 나가지고 한번 찾아봤었거든요. 이렇게 대답을 했더라고요. 가족이란 꽃게탕과 같다.
꽃게탕은 출신도 재료도, 그러니까 바다에서 나는 야, 어, 생물, 땅에서 나는 식물, 야, 채소 이런 거 있잖아요. 다 섞어서 그 조미료, 어, 들어가는 재료들 다 섞는다는 거죠. 꽃게탕에는 다 섞어서 전혀 다른 것들이 한데 모여졌는데 좋은 맛을 내는 음식이라는 것이, 어, 이게 가족과도 같다는 거예요. 가족, 가족뿐만이 아니죠. 사람들은요, 보면은요, 같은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가족들도요, 부부 사이에도 서로 굉장히 다르고요, 자녀들, 형제들끼리도요, 굉장히 달라요. 그런데 그 가족들이요, 함께 모여가지고 조화를 이루고 아름다운, 어, 아름다운 감동을 만들어내고, 예, 정말 보기 좋은 맛을 만들어내는 그런 꽃게탕과 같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백진희 씨 같은 경우는요, 가족이 멀리 떨어져 있었어요. 근데 그, 어, 안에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 있죠. 한 주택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을 가족이라고 표현했는데 거기는 외국인도 있고요, 고등학생도 있고요, 어, 취업 준비하는 사람도 있고요, 교사도 있었어요. 근데 그 네 사람이 모여가지고 다 같이 어울려서 아름다운 것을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답변을 했던 것을, 어, 한번 찾아봤습니다. 어, 오늘 성경의 기록은 십자가에서 화평을 이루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저하고요, 우리 사모님하고도 가족이지만 되게 달라요. 저하고 권사님도 다르고요. 예, 우리 저하고 최도현 성도님하고도 다르고요. 장로님하고 저하고도 다르고요. 또 서로 서로도 다 달라요. 그렇지만 우리는 십자가의 피로 한 가족이 된 우리 성도들에게 혈연이나 신분, 환경의 차이, 국적 등 이러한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나와 다른 이가 주 안에서 함께 조화를 이루고 함께 한 곳을 바라보고 예배하며 교제하는 곳, 그곳이 바로 사랑 그리고 동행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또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다고 했어요. 자, 이십 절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아멘. 가족의 터가 되는 곳을, 어, 설명, 먼저 설명하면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성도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닦아놓은 그 기초 위에 세워진 하나님의 집입니다. 내가 믿는 순간, 믿음의 결단을 한 순간부터 내가 바로 성도로서의 자리를 잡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미 이전부터요, 나를 위해서 기도한 누군가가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터를 닦아 놓았다는 거예요. 그 사실에 감사하며 우리도 믿음의 후배들에게 그러한 터를 닦고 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모퉁이 돌이 되셨다 그랬어요. 이 말은 뭐냐 하면은요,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요, 모퉁이 돌이래요. 그 이유는 모퉁이 돌이 어디에 어떻게 놓여지느냐에 따라서 전체 건물의 위치나 모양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모퉁이 돌이신 어, 그리스도가 없거나 어, 잘못 놓여진 그 교회가 있다면 그것은 건물로서의 교회라고 말할 수는 있지만 진정한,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교회가 될 수는 없습니다. 진정한 교회를 세우고 교회가 교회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모든 기준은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에 많은 영향력을 끼쳤다고 해도, 아무리 많은, 사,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능력 있는 목회자라고 할지라도, 중직에 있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이라고 하더라도 그 누구도 교회의 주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주인 의식을 가지되 진정한 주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최선을 다하여 예배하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세 번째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라는 말씀이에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읽겠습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주 안에서 우리는 누가 옳고 그르냐를 판가름하기보다 서로 연결하면서 끼워서 맞추어서 아름다운 성전이 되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건물 전체가 연결되어지면서 거룩한 성전이, 성전으로 커가게 되어, 커가게 되어 있다라고 해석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는 이제 성전이 되어가고 라고 했는데, 어, 우리가 성경을 이것을 연구해서 보니까요, 어, 점점 거룩한 성전으로 커가다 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서도 우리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중요한 것은 누군가에 의해서 어, 지어진 것이 아니라 함께 지어져 가고 있다는 것이고, 또 다 지어졌다의 완성이 아니라 지어져 가고 있다는 성전이 되는 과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완전한 사람이 아닙니다. 완전한 사람은 누구도 없습니다. 우리는 완성된 존재가 아니라 완성을 향해서 가고 있는 존재들이며, 되어 있는 존재가 아니라 되어 가고 있는 존재이며, 혼자 서는 존재가 아니라 함께 지어져 가는 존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에게 완성된 존재가 아니라 지어져 가고 있다는 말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까? 어, 너희들의 부족함을 너무 자책하지 말아라. 그대로 받아들여라. 그리고 계속 성장해라. 완성이신 주님을 향해서 계속 걸어가라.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부분이 이거죠. 내가 부족한 것처럼 남의 부족에 대해서도 책망하지 말아라. 남의 허물에 대해서도 야단치지 말아라. 그리고 함께 연결되어서 지어져 가라. 함께 아름답게 성전이 되어져 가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 그리고 동행교회는 건강한 교회, 성경의 말씀을 따라 사랑을 실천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를 바라보는 교회가 될 것이지만, 우리는 건강한 교회에 완벽하고 완성된 교회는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렇게 생각할 때 우리 교회가 최고고 우리 교회가 완전하고 이렇게 생각할 때요, 반대로 그 교회는 무너지게 돼 있어요. 우리는 늘 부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함께 만들어갑니다. 우리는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멈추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교회에 생명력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강한 교회가 되어지는 과정을 멈추지 않고 자라나고 또 자라나 서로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사랑하고 자라나는 생명이 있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을 요약하겠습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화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자리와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가운데 똑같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부활의 사건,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은혜가 있기에 다양한 사람이 이렇게 만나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주 안에서 가족이 되어 성전을 만들어 나갈 것인데 모든 기준은 예수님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함께 예배하고 교제하는 교회가 될 것인데 완성형의 교회가 아닌 주를 바라보고, 주를 바라보고 주를 닮아가는 거룩한 성전이 되어가는 이 과정을 멈추지 않는 진행형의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부활절, 성전을 옮기고 새로운 이름으로 시작하면서 처음 지키는 이 절기 부활절, 우리 모든 예배자들 가운데에 생명이 가득하고 생명의 사건들이 풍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두는 참 다릅니다. 가지고 있는 장점도 다르고 가지고 있는 단점도 다릅니다. 가지고 있는 상처도 다르고 아픔도 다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며 만났습니다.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가 힘들, 힘들 때에 기댈 수 있게 아름다운 교회를 함께 만들어가는 사랑 그리고 동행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군가는 우리를 위해 기도했다는 사실을 겸손함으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다 이 교회가 완성되었다라는 마음으로 교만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닮아가기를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성장하고 끊임없이 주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 그리고 동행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함께 하실 주님을 높이 찬양드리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